오늘날 현대인들은 이제 우리가 어느 정도 의식주는 해결이 됐잖아요.
네.
옛날에는 뭐 못 먹고 못 살 때에는 뭐 그런 거를 신경 쓸 겨를도 없었지만 이제 오늘날에는 많은 사람들이 자기 성찰을 하기 시작했고 이제 내면을 살피니까 여러 가지 문제 갈등들이 많아요. 그래서 뭐 누구나 할 거 없이 조금 불편하면은 야, 이런 거를 어디 가서 누구에게 상의를 하면 좋을까 하면서 이제 떠올리는 사람이 정신과 의사나 또는 상담자나 이래요.
네. 예.
그래서 이런 분들이 이제 어 조금 이렇게 불편하면 상담을 받으러 가고자 하는데 어떤, 어떤 데 가면은 아무런 말도 없이 듣기만 하고 또 어떤 데 가면은 당신이 틀렸다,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 상담이 도대체 뭐지?
음.
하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의아해하면서도 이런 거를 이렇게 좀 이렇게 아주 심플하게 어디에 가서 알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이번 기회에는 심리 상담이란 어떤 건가 하는 거를 이 좀 역사적으로 우리가 좀 살펴봤으면 해요.
네.
우선 이렇게 보면은 왜 이 심리 그 상담의 역사, 즉 발달사를 다루고자 하느냐 하면은 우리가 그 새로운 어떤 분야를 알고자 할 때에는 제일 직접적인 쉬운 방법이 그 역사를 먼저 이렇게 훑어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주체자가 될 수 있어요. 능동적으로. 그래서 아, 이런 분야는 이러이러한 그 흐름을 갖고 있었구나. 그래서 지금도 변화하는 것일 따름이구나 하고 알면은 그냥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이는 것보다 훨씬 주체적이 되고 또 시원하기도 해요. 그래서 간략하게 이제 심리 상담의 발달사를 살펴보는데 과거로부터 십팔 세기 초까지 어떠한 그 이제 우리 마음의 질병이 생기면은 어떠한 접근법을 썼느냐 하면은 귀신 추방법을 썼어요.
어.
네.
귀신 들렸다고?
<laughs> 네.
엑소시스트네요, 엑소시스트.
예, 예.
어어어어.
그래서 한국사, 이게 이제 서양 심리 상담이 서양에서 발달돼 있기 때문에 이걸 이제 서양을 기준으로 이런 것들을 이렇게 살펴보는데 사실 우리 한국에서는 불과 한 사오십 년 전만 해도 그때 뭔가 집안에 실성한 사람이 나타나면은 그 점쟁이를 찾아가거나 무당을 찾아가서 푸닥거리를 했거든요.
예. 예. 굿도 하고.
이제 이러한 굿을 한다든가 푸닥거리를 하는 거를 서양 사회에서는 시-, 저기 이제 십팔 세기 고대로부터 십팔 세기 초까지 귀신 추방법을 썼어요. 왜 하-, 하고 많은 방법 중에서 귀신 추방법을 썼느냐 하면은 원인을 예, 악령으로 봤기 때문이에요.
악령.
예, 악령으로. 자, 그런데 그 어떤 것보다도 우리가 어떤 문제 해결을 할 때 원인을 뭘로 상정하느냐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 원인을 뭘로 본다라고 할 때 거기에 적중하는 방법을 우리가 모색을 하기 때문에 이 원인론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네요.
근데 악령으로 이제 봤는데 왜 이 시대에 하고 많은 이유들 중에서 악령으로 봤느냐 하는 거는 그 시대적인 배경하고 무관하지가 않아요. 그 시대가 신본주의 사회였기 때문이에요.
음. 신본주의?
예, 그러니까 모든 것을 신을 중심으로 설명을 하려고 했던, 그러니까 이제 종교가 굉장히 강세를 펼치던 그런 사회였다는 거예요.
종교적. 예.
자, 그래서 이제 신본주의 사회였기 때문에 원인을 이제 거기와 이렇게 연결시켜서 신의 저주를 받아갖고 악령이 씌웠다. 그러면은 그 사람이 이 제정신을 못 차리고 악령에 의해서 휘둘린다, 이렇게 봤던 거예요. 자, 그래서 귀신 추방법을 썼는데 이제 뭐 목사님이나 신부님 이런 분들이 가서 십자가의 이름으로 악령을 떼놓으라 뭐 이런 식의 접근법을 썼는데 이 인류 사회에서 십팔 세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왜 중요하냐 하면은 이 신본주의가 흔들리기 시작한 게 십팔 세기라는 얘기예요.